그러니까 어느 젊은이가 내 같은 젊은 나이에 이런 걸 연구해 가지고 평양 백화점을 만들고 평양 재래식 시장 거리를 만들고, 이게 평양 거리야. 에? 뭐 이런 걸 모란봉, 뭐 을밀대, 판문점, 뭐 유엔본부, 뭐 능라도, 부벽루 이런 거 만든 사람 있나? 아름답지 않아요? 이거를 전부 사인펜으로 그렸다는 거. <laughs> 북쪽에는 개성공단이 있고 남쪽에는 북한 주민이 있게 될 파주 평양시가 조성되어 남북 실질 교류와 협력이 시작된다. 아, 그래 안 그래요? 누구는 기술자들이 필요한 공단이 필요하고 또 여기는 또 양쪽에서 북한이 돈을 벌어가는 거예요. 그 우리는 그쪽으로 흘려 보내줘야 북한이 나중에 GDP가 동독만큼 우리하고 3대 1 정도 될 때 우리나라가 발전을.